안녕하세요, 파랑새티비입니다. 요즘은 이천이십 년도도 이제 십이월이 내일이면 끝이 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식물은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어, 국수나무입니다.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이용하셨던 국수나무 분식집과 이름이 동일합니다. 국수나무는 장미목과의 쌍떡잎 식물로 키는 크지 않고 일, 이 미터, 일, 이 미터로 낙엽 관목입니다. 여기서 관목은 작은 키나무를 뜻합니다. 이 산길을 걷다 보면은, 어, 사람 키보다 작고 가지가 여린 나무를 볼 수 있는데 오월이면 하얀 꽃을 피웁니다. 하지만 무심코 지나는 분들은 이 이름이 국수나무라는 걸 모르지, 모르고 지나칩니다. 이 국수나무 잎은 언뜻 보기에는 단풍잎과도 비슷합니다. 하지만 단풍은 지지 않습니다. 요즘은 관상용으로 심으며, 어, 양봉농가에서, 어, 밀월식물로, 음, 꿀 따는 식물로 씁니다. 한국을 비롯하여 중국, 일본 등지에 분포합니다. 이러한 국수나무가 우리에게 아주 좋은 효능이 있어 알려드립니다. 어, 국수나무는 줄기를 채취하여, 어, 음료 대용으로 차를 마시면 됩니다. 끓여놓으면 연한 갈색을 띱니다. 이러한, 이러한 국수나무의 효능은 당뇨병의 혈당을 내려주고 체지방을 연소하여 비만에 도움을 주는 약재로 씁니다. 또한 몸의 열을 내려주고 이뇨작용을 도와줍니다. 키가 작고 가지는 가늘고 연해서 채취하기에 좋은 식물 중에 하나입니다. 또한 중년에 많은 요실금에도 좋습니다. 봄에는 연한 순을 생으로 데쳐서 무침을 해도 좋습니다. 채취 시기는 사계절 가리지 않고 필요시에 채취하시면 되는데 요즘처럼 겨울, 어, 겨울에도 채취하여 복용하셔도 되는 국수나무, 몸 건강을 위해 복용하시려면 겉껍질을 씻어서 말린 것을 용기에 넣어 끓여주시면 됩니다. 하루에 삼십에서 오십 그램, 어, 복용하는데 대추, 생강, 계피 등을 넣어 복용하시되 과다한 복용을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임산부나 어린아이는 복용을 삼가해 주시는 게 좋고요. 어, 우리가 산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낙엽관목 국수나무에 비만과 당뇨에 좋다는 사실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파랑새티비였습니다.